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비트코인은 고용과 소비지표 발표를 앞두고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on-chain상 중요한 지지 구간을 하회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주 거시경제 이벤트 소화 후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시경제 및 채택입니다. 미 증시는 지난주 마지막 거래일 급락에 따른 반발 매수로 출발했으나 에이아이 투자심리 위축 속에 반등을 매물 소화 기회로 인식한 매도세가 유입되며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브로드컴 급락을 계기로 한 에이아이 및 반도체 회피 심리가 이어지며 나스닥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약세를 주도했습니다. 반면 기술주를 제외한 전통 산업 우량주로 자금이 이동하는 순환매가 나타나며 비에이아이 업종은 상대적으로 선방했습니다. 어제는 뉴욕주 제조업 지수가 발표되었는데 이전치와 예측치를 모두 하회한 것은 물론 마이너스를 기록하며 경기가 좋지 못하다는 시그널을 주었습니다. 오늘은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고용지표와 소매판매 지표가 발표됩니다. 시장이 조정받는 이유는 이 지표들에 대한 경계감이 반영되었습니다. 케빈 해싯 미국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이 차기 연준 의장 후보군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소식도 투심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금리 인하 속도가 느려질 수 있다는 전망 때문입니다. 케빈 해싯이 트럼프와 지나치게 가깝다며 차기 연준 의장으로 적절하지 않다는 의견이 대두되며 케빈 워시 전 연준 이사가 유력한 차기 연준 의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폴리마켓에서는 해싯을 누르고 워시가 차기 연준 의장 확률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현재 씨엠이 페드워치툴 상으로 내년 일월 기준금리가 동결될 확률은 칠십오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월 임기 동안 추가로 일 회 금리 인하 가능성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스트래티지가 지난주 구억 팔천삼십만 달러를 투입해 평단가 구십이 케이에 총 일만 육백사십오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했습니다. 현재 스트래티지는 평당가 칠십사 점 구칠이 케이에 총 육십칠만 천이백육십팔 비트코인을 보유 중입니다. 비트코인 수익률은 이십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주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에 팔 점 육사억 달러가 순유입 삼 주 연속 유입을 기록했습니다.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 오 점 이억 달러, 이더리움 투자 상품에 삼 점 삼팔억 달러가 순유입되었습니다. 또한 솔라나와 엑스알피에도 유의미한 수준의 순유입이 나타났습니다. 코인셰어스는 순유입 규모는 삼 주 연속 소폭에 불과했지만 투자 기반이 신중하지만 더 낙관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점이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에도 불구하고 인하 직후 거래일에서는 투자 심리가 엇갈렸고 자금 흐름 역시 불규칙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육십 일 기준 유에스디티 시가총액 변화율을 살펴보면 꾸준히 감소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규 달러 유입이 둔화되고 있음을 의미하며, 이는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on-chain 유동성 감소를 의미하고 결국 유동성 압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단기 보유자 평균 매입가 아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단기 보유자 엠브이알브이가 영 점 구 이하라는 점은 단기 투자자들의 손실이 누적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반등이 나와도 매수보다는 손절과 비중 축소가 우선되는 흐름으로 시장은 여전히 약한 손 정리 과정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추세 붕괴보다 다음 국면을 위한 수급 재편 단계로 해석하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이 과정을 잘 소화해야 더 강한 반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 대비 풀마이십 퍼센트 구간 내에 있습니다. 매수 대기 물량은 이십삼억 달러이고 매도 대기 물량은 십칠억 사천만 달러입니다. 양쪽 모두 수개월 만에 최고 수준입니다. 상하방 모두 즉각적인 추세 돌파보다는 흡수와 소화 과정이 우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박스권 장세가 더 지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매수 대기 물량이 더 우위에 있습니다. 급격한 가격 하락 구간은 롱 포지션 청산 급증 시점과 정확히 겹치고 있습니다. 현재의 하락 흐름은 현물 매도보다는 파생 시장의 강제 청산이 주도한 기술적 움직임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이는 펀더멘털 훼손보다는 구조적 레버리지 정리 국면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향후 관전 포인트는 남아있는 레버리지 수준과 가격이 안정화될 수 있는 수급 환경이 형성되는지 여부입니다. 엔브이티지 스코어가 이번 사이클에서 전례 없는 valuation 구간에 도달했습니다. 이 지표는 비트코인의 on-chain 활동 대비 가치 수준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을 네트워크 상의 거래량과 비교하는 지표입니다. 엔브이티지 스코어가 사이클 최저 수준에 근접했다는 것은 on-chain 활동 대비 시가총액이 상당히 눌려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거래 활동이 붕괴되지 않은 상태에서 가격만 조정받았다는 점에서 구조적으로 흥미로운 신호입니다. 즉 펀더멘털 대비 극도로 저평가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비트코인 활성 주소 수가 최근 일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칠 일 이동 평균 활성 주소 수는 육십육만 개로 감소했는데 이는 오디널스 룬즈 투기로 네트워크 활동이 최고조에 달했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후 가장 적습니다. 활성 주소 감소는 네트워크 실사용 transaction 수요가 둔화되고 있음을 의미하며 블록 공간 수요 약화를 뜻합니다. 수수료 수익 감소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단기적으로 채굴자 수익성과 on-chain 활력을 압박하는 신호입니다. 반면 투기적 활동 과열이 진정되며 잡음이 줄고 실수요 중심으로 정화되는 과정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가격 분석입니다. 바이낸스 씨브이디 상으로 갈색 고래는 관망과 매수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나머지 주체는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는 그동안 양수 영역을 유지하다가 다시 음수로 전환했습니다. 가격 움직임과의 상관관계가 높습니다. 즉 현재 시장은 미국 기관발 수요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이십이평선을 하방 이탈한 이후 단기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바닥을 높여가던 상승 추세선도 하방 이탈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중립 구간을 넘어서지 못하고 다시 이평선을 하회했고 엠에이씨디는 데드크로스 징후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십 케이 중반대에서 씨엠이 갭이 형성되었고 청산 heatmap 상으로 숏 포지션 밀집도가 높은 만큼 오늘 거시경제 지표 결과가 단기 흐름을 바꾸는데 상당히 중요합니다. 다만 상승 추세로 전환을 이루기 위해서는 꾸준히 강조드리듯 사백, 삼백육십오 이평선과 단기 보유자 실현 가격 회복이 관건입니다. 그 전까지는 반등하더라도 언제든 가격이 다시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총평입니다. 현재 가격 조정은 단순한 악재 한방이라기보다 연말 특유의 유동성 둔화 포지션 정리 레버리지 축소가 겹치며 나타난 구조적 소화 과정에 가깝습니다. 특히 현물 주도의 대규모 매도라기보다 파생시장의 청산과 위험 축소가 가격을 밀어낸 측면이 크기 때문에 성급히 결론을 내리기보다 조정의 성격이 추세 전환인지 속도 조절인지를 냉정하게 분별해야 합니다. 이번 주는 고용 물가 소비 지표가 몰려있는 만큼 시장은 침체냐 연착륙이냐를 다시 한번 데이터로 검증받게 됩니다. 관건은 지표가 완만한 냉각으로 찍히는지 그 결과로 통화정책 완화 속도가 빨라질지 여부입니다. 이 조건이 충족된다면 이번 조정은 상승 사이클 내부의 정화 재편 국면으로 해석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비트코인과 시장을 평가할 때 기준은 여전히 가격 구조와 수급의 균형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승과 하락 여부를 맞히는 것이 아니라 어디를 지키면 구조가 유지되고 무엇을 회복하면 추세가 살아나는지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입니다. 핵심 방어 구간이 유지되는 동안은 구조적 붕괴보다는 변동성 속에서의 손바뀜과 레버리지 정리가 진행되는 쪽에 무게를 둘 수 있습니다. 반면 의미 있는 방향성 회복은 가격만 튀는 반등이 아니라 거래량 회복, 스테이블 코인 유입, 리스크 프리미엄 완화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유동성이 따라오지 않는 반등은 결국 공급에 막히며 되돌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on-chain 관점에서는 신규 자본 유입 속도가 둔화된 가운데 장기 보유자 중심의 수급은 상대적으로 안정성을 찾고 있습니다. 단기 보유자들은 손실 압박과 변동성에 흔들리지만 핵심 주체들은 이 구간을 탈출보다 재정렬로 인식하며 약한 손이 정리되고 강한 손으로 넘어가는 과정이 진행 중입니다. 가격 반응이 더딜 수는 있어도 내부적으로는 다음 국면을 위한 체질 개선이 일어나는 쪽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전략은 단순합니다. 지금은 수익 극대화보다 리스크 관리와 조건부 대응이 우선입니다. 기본은 현금 비중을 유지한 채 디씨에이 기반 분할 맷집으로 평균 단가를 관리하고 조정이 추가로 깊어질 경우에는 공포 구간을 한 번에 베팅하기보다 구간을 나눠서 계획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합리적이며, 반대로 시장이 핵심 저항대를 회복하고 유동성 지표가 개선되면 그때 공격적 비중 확대를 단계적으로 검토하면 됩니다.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아직은 더욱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처럼 유동성이 얇고 변동성이 커지는 국면에서는 알트코인이 먼저가 아닌 나중에 반응하는 경우가 많고 반등이 나와도 지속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알트 비중 확대는 시장 전반에 위험 선호 회복이 확인된 이후로 제한하는 편이 손익비가 좋습니다. 종합하면 현재는 하락을 확정할 국면도 성급히 낙관할 국면도 아닙니다. 이번 주 거시경제 지표가 관건이며 지표가 연착륙 시나리오를 지지한다면 이번 조정은 상승 사이클 내 속도 조절로 흡수될 여지가 높습니다. 중요한 것은 변동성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굳건하게 전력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